주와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형상이 변하고 우리 육신의 온 존재가 빛과 같은 광채가 나타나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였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이와 같은 기도가 멈추지 아니하도록 쉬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지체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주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고 그 몸의 지체가 된 것은 수없이 반복하여서 그 과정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좀 더 자세히 여러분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저 엄밀하고 깊고 어두운 곳으로부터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가 되어 이 세상에서 하늘에 속한 생명의 그 영생 안으로 나오게 된 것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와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온 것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모든 의인들 그 영 앞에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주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지체가 되었다고 그 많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은혜와 많고 많은 그 증거자들이 있다고 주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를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가 말로서는 간단한 용어이지만은 우리는 이 세상에서 볼 수 없고 겪을 수 없는 그 과정과 절차를 거쳐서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우리 자신은 볼 수 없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지체로 삶을 사는 자들은 그 용모가 변해져 있습니다. 날마다 거울을 바라보는 것처럼 수건을 벗은 얼굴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형상과 모양이 그리스도처럼 변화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그리고 지난날 우리가 씻을 수 없었던 부패하고 끈적거리는 그 죄들의 옷들이 점차 점차 희게 희게 하나님 그 생명의 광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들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입니다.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가 된 것은 만군의 천사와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의인들이 숱한 증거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혹 우리가 세상 길을 가다가 넘어진다 하더라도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들 속에 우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어둠의 광야 같은 곳에서 폭풍 같은 환경이 몰아친다 하더라도 우리가 성령 안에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넘어져도 그리스도 몸 안에서 지체들 안에 넘어지고, 우리가 세워져도 그리스도 한 몸 안에서 지체와 함께 세워져가는 거룩하고 영화롭고 영광스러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받은 그 흔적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들은 다 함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자신의 육신적인 그 형상이, 그 용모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 본성과 신성한 인격처럼 변화되고, 날이 갈수록 기도할수록 우리 죄들은 가볍게 되어서 흰 세마포 옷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하나님 사람으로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로서 부끄러움이 없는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실 것입니다. 주기도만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